저는 지금도 어, 이십 대, 삼십 대 취준생들한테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라. 오 년에서 십 년 이내에 내가 너 오너를 만들어 줄 테니까 이걸 배워라.
우리 회사가 지금 설립한 지 한 육 년 됐는데, 우리 회사의 그 이제 제품은 청소용품 중에서 가성비가 좀 우수해요. 저희 제품의 장점을 몇 가지 이제 좀 소개를 하면, 청소용품 중에서 그래도 <clears throat> 청소용품, 물론 전동 청소용품이라든가 이제 있지만 대부분 이 밀대걸레를 다 가지고 이제 있죠. 필히 사람의 손으로 이렇게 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요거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다. 우선 이 밀대 청소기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진 밀대 청소기를 주로 그동안에 많이들 썼어요. 저희는 이제 플라스틱의 단점을 보완한 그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거든요. 네, 가볍고 튼튼하고 부직포 꽂이라는 게 있어요. 이 부직포 꽂이가 있는데 이동할 수 있게 이렇게 제조가 된 거거든요. 또 한 가지 아주 강한 강점이 있는데, 요 벨크로, 흔히들 찍찍이라고 표현을 하죠. 알루미늄에 홈을 판 레일을 만들어 가지고 반영구적으로 떨어지지 않게 쓸 수 있게 강점이에요, 이게. 우리 이제 전문적으로 영업을 하고 또 해외 출장을 다니고 해외 전시회를 다니고 하시는, 말씀 저보다 훨씬 잘하시는 이사님 이쪽으로 오셔요.
Uh, you are welcome, nice to meet you. And uh, we are manufacturer of the microfiber cleaning cloth and the mopping systems in the Korea. Many years ago, we are exported five thousand one hundred U S dollar. 우리가 극세사를 손걸레로 쓴 거는 한 십여 년 돼요. 수출한 거는 이십여 년 전 이전에 벌써 수출을 했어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유럽에 가서 손걸레 좋은 걸 하나 사와. 그러면 거기에 라벨에 보면 뭐 스폰텍스다, 어? 무슨 백화점 라벨 붙어 있는데 그걸 열심히 까보면 Made in Korea라고 써 있어요. 그게 우리 거예요. 첫째는 품질이고, 네. 두 번째는 이제 재질이고, 세 번째는 한류라는 효과가 있습니다. Made in Korea라는 그게 우리나라의 이제 국력이에요. 그것이 이 제품 안에 플러스 알파를 가지고 있는 거죠. 되도록이면은 한국산을 쓰자는 아주 고소득층 부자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한국 거를 써요. 그래서 그 시장이 생겼고, 그럼으로 해서 동남아, 홍콩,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쪽이 우리 바이어가 생기는 거예요. 마누라한테 쫓겨난 일. 파나마에 전시회를 갔는데 갑자기 독일에서 사장님 넘어오세요. 계약을 해야 됩니다. 거기에서 연간 계약을 하자. 얼마짜리냐 하니까 칠백만 불짜리야. 근데 내가 나올 때 우리 와이프가 병원에 입원을 했어. 수술을 한다고. 그런데도 난 보따리 싸가고 나온 거야. 내가 가서 도장을 찍으러 갈 것이냐, 우리 회사 등지고 갈 것이냐, 아니면 우리 회사 직원들하고 공장하고 내가 이삼천 명이 먹고 살아야 되는데 독일을 가야 되느냐 했을 때 난 독일을 선택을 했어. 그래서 독일 가서 계약을 하고 일주일 후에 한국에 들어가니까 이제 수술을 하고 일반 병실로 옮겼는데 나를 이해를 못하지. 저 한 달 후에 퇴원을 했는데 당신이 늙고 돈 떨어졌을 때는 당신은 각오를 해라. 그래서 요즘 저 쫓겨나진 않았는데 와이프가 고생 좀 해보라고 딸 집에 가서 안 와.
빨래 네가 해보고 밥 네가 해. 해커한테 내가 돈을 만 삼천 불을 띄었어. 내가 띈 게 아니고 나한테 돈을 보내줘들 우리 바이어가 히트로 돈을 보냈는데 중간에 해커가 은행을 바꾼 거야. 걔네들이 빼간 거야. 걔네들이 속은 거지. 아, 지금이 올해 올해 유월 달에 일어난 일이야. 그리고 그 은행을 추적을 하면은 은행은 있어. 그 개, 구좌는 하루 만에 없어져. 돈 빼가면은 그 구좌가 문을 닫혀. 외국은 내가 개인이 private bank라 그래갖고 내가 은행을 만들 수가 있어요. 저는 지금도 이십 대, 삼십 대 취준생들한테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마라. 오 년에서 십 년 이내에 내가 너 오너를 만들어 줄 테니까 청소 용역을 배우라. 청소 용역 회사가 많아요. 거기 가서 한 일 년 동안 배워라 이거야. 그러고 나서 신도시 청소용품 전문점을 오픈을 해라. 십 년을 버티면은 너 직원을 하나 더 쓸 수가 있고 매출을 팔천에서 일억을 할 수 있다. 그럼 너 삼천이 남아. 그러면 너는 월 소득이 넌 천만 원 이상 돼. 젊은 애들 청소요? 안 해. 내가 몇 번 얘기해도 저, 젊은 애들이 그래. 청소요? 안 해. 바로 그게 뭐냐. 이 생각 자체가 배운 게 그게 아니에요. 앉아서 컴퓨터만 있고 이 핸드폰만 가지면 돈 벌 수 있는 세상이잖아요. 그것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런 산업에 눈 자체를 안 돌려. 결론은 뭐냐? 청소 안 해요. 그럼 너 목적이 뭐냐? 대기업 취업이야. 야, 이러이런 시장이 있어. 그거를 배우면 너 대기업에 너하고 같이 졸업해서 간 어? 부장하고 너 십 년 후에 십 년 후에 걔 과장이야. 너는 오너야. 걔가 부장 됐을 때 일억 연봉을 받을 때 너도 받을 수 있어. 그리고 이건 네 사업이야. 얘는 회사에 톱니 바뀌고. 그래, 그걸 하려면 청소를 배우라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맥혀. 안 해요. 신도시로 가라. 예, 앞으로 인구가 늘을 만한데 산업체가 들어올 만한 도시를 잘 판단을 해서 거기 가서 오픈을 해라. 그러면 삼 년 어려워. 오 년 지나면 자리 잡혀. 십 년 지나면 부자가 돼. 그렇게 어렵게 시작한 사람들이 지금은 소득이 더 좋아요. 자리 잡아 놓으니까. 그게 바로 이 시장이에요. 젊은 애들 이거 얘기하면은 안 하려고 그래. 한 두 세대는 먹고 살아. 그 정도로 우리 시장이 자꾸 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의 원료, 원료를 일 그램을 가지고 열을 줘서 이제 늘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실크라든가 면이라든가 기타 이런 거는 열을 주면 타버리잖아요.